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저에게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And now I'm ready, I'ma blow up.
안녕. 안녕하세요. 가자. 빨리 나오세요, 고양이. 몇 시간을 켜놓은 거야? 아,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하루니까요. 머리도 좀 잘라야 되나? 가보시죠. 도리야? <laughs> 여덟. 도리가 굉장히 많이 컸어요. 아, 이름은 도리예요. 고도리. 저도 이제 옷 갈아입고, 자, 오늘은 자, 시월, 시월 이십오일이고요. 빨리빨리 준비해야겠는데? 음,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 안녕하세요. 돌투예요. 자, 일단은 오늘 일정을 조금 소화하기 이전에 제가 깜빡한 게 있었어요. 가장 중요한 거. 일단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학교 다녀오고 난 다음에 뵙도록 하죠. 뿅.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빨리빨리 케이크를 사러 가겠습니다.
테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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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아... 오늘은 시월 이십육일, 저에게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이유는요, 오늘은 바로 제가 태어난 음, 어, 잠시만요. 시월 이십육일 저의 생일입니다. 그래서 이십오일 아침부터 저에게 특별한 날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어, 어떻게 이거, 아유, 시간 시간 체크하는 거, 아, 뭐 어때요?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면 되죠? 요일이 안 보이네요. 시월 이십육일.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만큼 카메라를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앞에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네 대의 카메라를 준비했고요. 그럼 저의 생일을, 아우, 아니, 내 생일을 이렇게 챙겨본 건 처음이라 부끄럽기도 하고, 어, 사뭇 유튜브를 하기를 되게 잘했다, 조금 그런 생각들도 많이 들어요. 그럼 대망의 케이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순백의 케이크로 준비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순백, 순백. 음. 유튜브를 하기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제 점차 나이가 들어가면서 본인의 생일을 챙긴다라는 것 자체가 조금 없어졌거든요. 왜냐면은 일도 일이고 그냥 제 자신을 챙기기 바빠서 어, 생일을 챙겨야 한다? 조금 그런 생각들은 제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유튜브라는 그러한 매개체를 통해서 저를 축하해 줄 수 있고, 내년에는 좀 더 나은 나의 모습을 기대하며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그 어떠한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마음에 너무나도 지금 기분이 너무 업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좀 이상하기도 해요.
어, <laughs> 이상하죠? 혼자 여기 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생일 축하 노래도 불러야 하고 좀 그런 모습이 약간은 조금, 음, 조금 낯간지럽기도 하고 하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저를 축하하기 위해 아침부터 불이 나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보통 생일은 자기의 나이에 맞게 이렇게 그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하나로 하겠습니다. 아, 조금 더 게을러지지 않고 더 열심히 살 수 있고, 내년에는 좀 더 나은 나의 모습으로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노래 부를게요. 아이씨, 아, 어, 부끄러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 자신 생일 축하합니다. 아휴, 부끄럽네요. 약간 많이, 굉장히. 내년에는 꼭 두 개를 꽂고 내후년에는 세 개를 꽂고 좀 더 점차 발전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생일이니까 약간 음, 그냥 이렇게 초만 켜고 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좀 그래서 저를 위한 선물을 하나를 더 준비했어요. 어, 제가 항상 이 겨울을 나기 위해 힘들었던 세월을 생각하며, 그리고 내년에는 좀 더 나에게 더 큰 선물을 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언박싱 들어가겠습니다. 저도 아직 안 해봤거든요? 안, 아니, 아직 개봉을 안 해봤어요. 언박싱 시간입니다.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아직 전혀 안 열어봤어요. 택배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한.
첫 선물은 바로 야! 오, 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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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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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laughs> 패딩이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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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딩이라니. 자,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킹 해봐야겠죠. 안녕하세요. 패딩 입은 롤투예요. 그럼 이제 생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생일 축하는 이대로 끝났고 앞으로의 생일을 기대하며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할 수 있는 롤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롤투야, 생일 축하한다. 따! 끝!
And now I'm ready, I'ma blow up.